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대한민국 육군 특수작전사령부 소속 인원이 미 본토 알래스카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다국적 연합훈련을 참관 중인 사실이 확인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미 국방부와 태평양사령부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구일과 이십일 사이에 이와 관련된 사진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미 태평양 육군 예하 알래스카 육군의 주둔지인 알래스카의 포트 그릴리에 있는 도넬리 훈련장에서 현재 그 실시가 되고 있는 태평양 다국적 연합 준비태세 센터 Joint Pacific Multinational Readiness Center의 JPMRC 이십이 다시 공이 훈련에 대한민국 육군 특전사 소속 인원들이 참가 중입니다. JPMRC 이십이 다시 공이는 현재 알래스카에서 진행이 되는 첫 번째 지역 전투훈련센터의 순환훈련으로서 알래스카 육군이 미 육군 제이십오 보병사단 제일 보병 전투여단의 혹한기 훈련과 준비태세, 전투 능력을 검증하고 있다고 미 태평양 육군은 밝히고 있습니다. 이들은 북극의 혹독한 혹한 속에서 어, 적군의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는 제이십오 보병사단 제사 보병 전투여단과 피아 공방전을 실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제사 보병 전투여단은 그 특수전 마크를 부착을 하는 어, 공수부대입니다. 이 훈련의 목적은 대규모 전투작전에 초점을 맞추고 미 육군의 혹한지 전문 전투부대로서 미래에 발생이 가능한 긴급사태와 작전에서 제이십오 보병사단 제일 보병여단 전투팀의 능력을 테스트하기 위함이라고 미 알래스카 육군은 강조하고 밝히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명시하지 않았을 뿐 러시아와의 군사적 분쟁을 상정한 것입니다. 훈련은 미 태평양 사령부와 캐나다 육군과 공군이 연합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양자훈련입니다. 그리고 어, 총병력 육천여 명이 참가를 하고 있으며 한국과 일본, 네팔이 참관단으로 어, 훈련을 참관 중이라고 합니다.
미국 측에서 참가, 훈련에 참가한 부대는 아, 전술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미 태평양 육군 예하 알래스카 육군 전체와 미 육군 제이십오 보병사단 예하 제일 보병여단 전투팀이 방어 임무를, 제이십오 보병사단 제사 보병여단 전투팀이 공격, 즉 대항군으로서 러시아 공수부대 또는 스페츠나츠 역할을 담당을 합니다. 특이한 건 그린베레라고 불리우는 미 육군 제일 특수전전대의 제삼 대대가 어, 훈련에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부분이 어, 한국 특전사가 이 훈련을 참관하는 이유로 어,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워싱턴주 루이스 맥코드 합동기지에 주둔을 하는 미 육군 제일 군단 직할 제십칠 야전 포병여단의 제구십사 포병연대의 엠 일사이 하이마스 다연장이 이제 참가를 하고 있고요. 어, 캐나다 공군이 그 씨 일삼공 제이를 이용을 해서 미 육군의 엠 일사이 하이마스를 공중수송, 공중기동하는 훈련을 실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 공군에서는 제십일 공군 예하 제삼백오십사 전투비행단에서 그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 투를 운용을 하는 제삼백오십오 전투비행대가 훈련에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측에서는 육이오, 그러니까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천구백오십삼 년도까지 육이오를 참전을 했던 캐나다 육군 제이십이 보병연대가 이제 훈련에 참가를 하고 있고요. 캐나다 공군 제일 항공사단 예하 제팔 비행단 소속의 그 시, 제사백삼십육 수송비행대, 제사백오십 어, 전술 헬기 비행대, 제사백팔 전술 헬기 비행대 등 어, 삼 개 비행대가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미국 측에서 공개한 그 사진을 보면, 어, 훈련에 지금 참관 중인 대한민국 특전사 인원은 세 명입니다. 이 중에 그 소령 계급의 지휘관 견장을 부착하고 있는 인원이 있어서, 어, 특전사의 그 지역 대장으로 이제 판단이 되고, 대위 계급에 역시 지휘관 견장을 부착하고 있는 인원이 두 명으로서 그 팀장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 사진은 제가 그, 어, 사진상의 인원의 신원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 어, 그 비표라든지 그 이름이라든 것은 제가 조금 그 수정을 해서 그, 어, 사진을 조금 만졌고요. 어, 원본 사진은 아닙니다. 제가 조금 만진 사진입니다. <clears throat> 그, 이 훈련이 갖는 그 시사점과 의미는, 어, 다음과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아, 한미연합훈련이 그 서서히 그 과거의 모습을 이제 찾아가고 있는 그런 단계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지난 몇 년간 미 국방부가 공개하는 이제 이미지 자료에 그 한국군과 관련된 사진이 그 전혀 게시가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 일본 관련 사진은 뭐, 뭐 십만 건이 넘게 이렇게 게시가 되는데, 한국 관련 사진은 그 삼만 건 이하로 그 거의 한 세 배 이상 그 자료 공개가 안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미국이 최근 들어서 그 한국군 관련 사진을 공개를 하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세 번째는 미 본토 알래스카에서 러시아를 상정을 한 미 육군 훈련에 한국 특전사 인원이 참가했다는 것과, 네 번째는 현지에서 미 제일 특전단 제삼 대대와 한국 특전사 인원이 교류가 있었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그 미 제일 특전단 예하의 제일 대대가 그 한반도 유사시에 이제 투입이 되는 부대입니다. 그런데 알래스카에서 제삼 대대와 그 모종의 교류가 있었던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특전사 인원이 지역대장인 소령과 팀장인 대위로 이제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유사시 적 후방에 투입이 되는 부대의 실질적인 전술제대 야전 지휘관이라는 점과 어, 대한민국 특전사 예하의 수많은 지역대장과 팀장들 중에서 이들이 선별되어 알래스카에 갔다라는 것은 이들의 작전지역이 알래스카 기후와 연관이 있을 것이라는 추정을 가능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어, 뭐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 한미연합 관계가 서서히 조금씩 회복이 되는 것 같아서 어, 이 소식을 시청자 여러분에게 어, 제공해 드립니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